애완용 동물을 지나치게 귀여워하면은 반대로 인간을 불신하려는 경향을 나타내기도 한다. 다른 사람에게 불편을 주지 않고 동물을 사랑하는 것은 대단히 좋은 일이나 고양이 광이라는 말을 들을 만큼 정도에 지나치게 동물을 귀여워하는 일은 그 동물로서는 괴로운 일일 것이고 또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에게도 좀 문제가 있을 것 같다. 사람은 상대에게 직접 호소하지 못하는 감정을 보다 손쉬운 상대에게 품음으로써 만족을 얻으려는 성향이 있는데 그 상대는 비단 아내와 형제와 같이 사람에게만 한정된 것이 아니어서 털어놓을 상대가 없으면은 그 대상이 동물이 되기도 한다. 어린 아이가 없는 주부가 고양이를 아이처럼 귀여워하거나 혼자 사는 여자가 개를 애인 다루듯이 하는 것은 그런 예가 된다. 이것은 일종의 대치현상인데 여기에는 만족되지 않은 애정을 동물에게 쏟음으로써 충족시키려는 성애의 색채가 꽤 짙게 나타나는 것이 특색이다. 그 행위가 이성 성욕이 되어 나타나는 경우도 있다. 반대로 연인에게 버림받은 여성이 지금까지 귀여워하던 고양이를 학대함으로써 쾌감을 느끼는 새디스틱한 행위를 나타나는 경우도 있다. 뿐만 아니라 이런 대치현상이 동물도 넘어서서 어떤 물건을 대상으로 하는 경우도 있는데 사랑하는 아들을 잃고 아들의 유품을 언제까지나 간직하는 어머니, 애인에 대한 사랑으로 그녀가 갖고 있던 손수건이나 옷에 집착하는 남자가 그런 예가 된다. 이것이 심해지면은 물건에서 성욕을 느끼는 페티시즘으로 발전한다. 신문에 보면은 팬티 도둑 이야기가 곧잘 읽혀지는데 그것도 불만에 찬 사랑에 대한 욕구를 팬티 도둑질로 전환시켜 해소하려는 페티시즘의 한 예가 되는 것이다. 고양이가 좋다, 개가 좋다 하며 심각하게 논쟁할 때까지는 웃고 넘어갈 수 있지만은 애완동물에 대한 애정도 도가 지나치면은 공연한 의심을 받게 되는 수가 있다. 독신 여성이 밖에서 욕구를 발산하지 못하고 개나 고양이를 애인처럼 사랑함은 별로 바람직한 욕구 불만의 해소법은 아니다. 자기는 느끼지 못하나 동물에 대한 대치현상은 동물 애호나 그 밖에 어떤 명분을 내세워도 자칫하면은 인간 불신에 빠질 위험까지 도사리고 있으므로 주의해야 한다.
인간의 경계심은 한 발자국씩 상대방에게 접근해 들어가면은 강해지기보다는 오히려 점점 약화되어 간다. 누구나 한 번쯤은 경험한 일이겠지만은 친구가 1,000원을 빌려달라고 부탁하면은 좀처럼 거절하기 힘들다. 그러나 10만 원쯤 되면은 좀 더 깊게 생각하게 된다. 만약에 돌려주지 않을 때의 일을 생각하면은 빌려줄까 말까 망설이게 되는데, 부탁을 잘 안 한 사람은 처음에는 상대가 가볍게 응할 만한 작은 부탁 밖에는 하지 않는다. 10만 원 빌리는 것이 목적이라면은 처음에 1,000원을 빌려 일찍 갚아버리면서 먼저 상대에 대한 경계심을 풀고 차례로 10,000원, 5만 원 하며 금액을 늘려가며 마침내 그토록 망설였던 10만 원도 가볍게 빌려줄 만한 분위기를 만들어 버린다. 사람의 경계심은 상대에게 한 발자국씩 파고들면은 강해지기보다 오히려 약해지는 경향이 있다. 이런 심리 경향을 악용하여 선량한 사람을 함정에 빠뜨리는 일을 생업으로 삼는 자가 있으니 바로 사기꾼이다. 그들은 처음에는 자기의 수법을 보이지 않고 먼저 작은 요구나 의리를 속이려는 상대에게 들이민다. 1천만 원을 긁어내려고 생각하면은 우선 10만 원을 빌려 약속한 변제 기일까지 깨끗이 갚는다. 그렇게 하면서 계속 상대의 경계심을 풀어나가 1천만 원의 돌파구를 미리 파놓는다. 그러나 상대의 경계심이 아직 강하다고 생각되면은 그 다음에는 100만 원을 빌려 기일 내에 청산한다. 그렇게 해서 자기에 대한 경계심이 약해졌다고 확신할 때 드디어 1천만 원을 빌리려 한다. 그러면 상대는 첫 번 10만 원을 빌려줄 때처럼 경계심을 갖지 않고 무작정 빌려주고 마는데, 그때는 벌써 변제 올 것을 기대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사기꾼 이야기 뒤에 이런 이야기라면은 그 분야의 사람들에게 욕을 들을지 모르나 가정을 방문하는 세일즈맨의 첫걸음도 어떻게 해서든 상대의 경계심을 풀어 현관문을 열고 집 안으로 들어가도록 만드는 일인 것이다. 일단 현관문을 열게 되면은 세일즈의 50%는 성공한 것과 마찬가지라는데, 분명히 살 예정이 없던 물건을 현관을 열어줬기 때문에 사는 일이 자주 발생하기 마련이다. 인간의 경계심은 한 발자국씩 상대에게 접근해 들어가면은 강해지기보다는 오히려 점점 약화되어 간다. 이것이 경계심의 함정이다.